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실 때 하신 믿음에서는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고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사랑을 우리 모든 인간의 하나님의 그 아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면 우리가 실망당할
하셨다는 거 하나님 부족한 믿음으로 붙잡고 나아갑니다. 하나님 그 부활을 우리도 누리기 원하고 주 안에서 우리가 죽고 다시 사는 하나님 그 주님 믿고 나아가는 우리들은 이 세상에서 보잘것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 겨자씨만 주시옵소서. 측량할 수 없는 지혜 경이로움보다 십자가 고통당하사 사랑 그 사랑 그 사랑 한번 더 찬양합니다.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리스도 주님, 우리의 연약한 마음과 연약한 시선과 두려움과.
성경에 나는 뭐 선지서들을 말하는 거예요. 구약 성경을 뜻하는 말입니다. 여기에 모든 성경에 쓴 바, 그러니까 모든 성경에 다 예수님에 대해서 쓰여졌는데 그것대로 내가 지금 이렇게 이루어진 것들을 제자들에게 설명하셨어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드는 의문점이 있어요. 목사님, 그래도 못 믿겠어요. 하나님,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우리 가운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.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어떤 어려움을 닥칠 때 회의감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 마음 가운데 이 부활의 기쁨이 항상 마음 가운데 심겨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 부활의 기쁨을 나가시길 바랍니다. 우리 다다음 주죠. 이게 4월 16일, 아 다음 주인가요? 다음 주죠. 이번 금요일 말고 그 다음 금요일 4월 16일 금요일에 우리 금요기도회 때 우리 고등부 특송이 있어요.
야, 음료수 챙겨.
네, 챙겨주면 아 맞다, 일어나 못 일어나다 그런 것 같아요.
오늘 말씀이 이제
아, 알아요.
부활에 대한 말씀이었는데 종교인 아닌 사람들은 부활 안 믿지. 종교가 아닌 사람들은 안 믿고 친구 아닌데 얘기할 때 여러 가지 증거들이 있어. 부활에 대한.
예?
중에 200명 중에 한 명이라도 양심성에서
아니, 만약에 그런 루틴으로 깨워서 애들을 출석을 시켰던 거면은 제가 그렇게 하면 되는데.
그것만 찍자. <laughs>
처음부터? 태어날 때부터?
모태신앙이죠?
모태신앙이야? 주홍이 뭐 들었어? 저기 뭐야, 주원이 뭐 들었어? 세 글자 얘기해봐.
많이 가지고 와.
물론 영원히 새신자 카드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잘 가라 성곤아.
아, 이거 원래 원장이가 할 일인가?
지우야 잘 가.
같은 음인데, 같은 음에서 5도권을 치는데 루트로 간 다음에 또 5도권을 치면 하나가 더 확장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루트를 기억하는 게 중요해요.
뭐야? 아, 그거.
네, 안녕하세요. 네.
어디 갔지?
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
어디 갔지? 여경이 또 적어놓은 거 어디 갔지? 난 찾아야 되겠네. 이번 주 화요일에 여경이 만나러 갔다 올 거예요, 학교에. 근데 가서 그냥, 네?